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오늘 설명드리는 세팅은 좀 기존에 제가 늘 드리던 게임 설명 세팅하고 좀 다르죠. 오늘은 바오밥 챌린지라고 하는 우리가 이미 익숙히 알고 있는 보드게임을 활용해서 좀 더 색다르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바오밥 챌린지라고 하는 미션지가 여러분들 손에 하나씩 나눠 드릴 거예요. 그럼 이걸 받아서 여기 이름도 쓰고 연락처도 쓰고 그리고 아래 그려진 종목을 도전을 해서 그 총점을 다 합계를 내서 참가 인원에 따라서 등수를 가릴 수 있는 방식이에요. 저희가 이걸 왜 만들었냐면 이렇게 단체로 저희가 이렇게 뭔가 이벤트를 진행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학교라든가 뭐 요즘은 뭐 초중고등학교도 자율학습 많은 뭐라 그러죠? 재량학습 시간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대학교 축제, 뭐 MT, OT, 뭐 캠프, 뭐 기타 등등 그럴 때 활용하면 정말 좋은 방식이어서 저희가 요렇게 바오밥 챌린지라는 별도의 이름을 만들어서 한 몇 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성공적이에요. 그래서 요 내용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 이제 공유를 하려고 이 동영상을 지금 만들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는 세팅을 보시면 우리 종목 중에서 도불, 그다음에 닥터 유레카, 그리고 저기 멀리 Sticky Sticks 보이시죠? 네. 일단은 설명을 위해서 세 종목만 먼저 한번 진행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설명드릴 것은 도불이에요. 자, 도불이고요. 뭐 그 별도의 타이머가 있다면 타이머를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우리 핸드폰에 다 타이머 있죠? 지금 이렇게 1분이라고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1분 세팅을 해놓고 여기 이렇게 도불에 이제 그 운영을 위해서 여기 한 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도불 한 부를 놓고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요 타임 이제 1분의 제한 시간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일은 여기서 같은 그림, 그러니까 도불 잘 아시죠? 두 장을 비교하면 그 중에 반드시 같은 그림 하나가 있잖아요. 지금 한번 여기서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서 찾아보면 같은 그림이 딱 한 개 있어요. 그게 불이죠, 불. 여기 빨간 불 보이세요? 이렇게 반드시 같은 그림 하나가 있는 게임이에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제 제가 도전하는 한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기준 카드를 내어놓고 이 더미에서 여기서 같은 그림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뭐 도불 높은 음자리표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1분 시간이 다 되면 자동으로 벨이 울릴 거 아니에요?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이걸 몇 개를 맞췄는지를 헤아리시면 되고, 이거 하나당 1점이 카운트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점수를 여기에 몇 점 이렇게 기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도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용지 하나 받으시고요.
준비. 자, 준비되셨나요?
네. 저 이름 적어주세요.
자, 이름.
네.
자, 이름은 본인이
잭!
네, 적고요.
됐고요. 자, 이제 한 장 기준 카드 하나 펼쳐놓고.
자, 준비. 시작.
느낌표. 네잎클로버. 눈, 눈, 눈꽃, 눈, 꽃. 번개.
잘한다.
병아리.
예.
눈꽃, 눈꽃, 눈꽃.
오호.
당근. 아니, 당근. 달림.
옆에서 보면 이렇게 시간이 가고 있죠.
없는 것 같아요.
있어요.
<laughs> 해골.
반드시.
해골.
5, 5.
해골. 해골.
오, 뭐야.
삐에로.
자,
삐에로. 삐에로.
3, 2, 1.
아.
자, 네.
오케이, 여기서 스탑. 그럼 눌러주시고요.
자,
자, 됐죠? 그러면 자, 기준점이었던 카드 한 장 빼고 그 다음에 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18. 그럼 도불은 18점.
예.
점 더블.
그렇죠. 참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하는
참
이야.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도전. 자, 닥터 유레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도전할 종목은 닥터 유레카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자, 닥터 유레카는 자, 지금 요렇게 구슬 세 종류의 색깔 두 개씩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걸 이제 실험 카드라고 하는데요. 이걸 딱 펼치면 자, 지금 여기 있는 시험관에 있는 구슬을 요리조리 움직여서 요렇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바깥으로 내놓고 이렇게 내놓고 이걸 보고 시간 안에 이제 몇 장을 하느냐예요. 그래서 완료하면 또 펼쳐놓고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1분 30초의 시간을 드릴 거고요. 1분 30초 안에 몇 장을 했냐에 따라서 장당 5점씩으로 카운트를 해드릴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유레카.
우와.
오, 당첨.
오! 그 상태 그대로 시작합니다. 그렇죠.
<laughs>
덜덜덜덜덜덜. <laughs>
유레카.
오, 좋아요.
오,
오. 점수 좀 나오겠는데?
오.
<laughs>
오.
화이팅!
좋아, 좋아.
안 좋아 보여.
유레카.
됐다!
예.
오, 좋아요.
야,
우와.
와, 잘한다.
우와.
유레카.
야.
네, 오,
오, 천재야.
음.
<laughs>
우와.
유레카.
오, 뒤집기까지.
예, 좋아.
오, 나이스.
오, 계속, 계속.
음.
2, 0.
아.
네,
시간됐습니다.
예.
좋아요. 자, 이제 점수 계산해 볼게요. 하나, 둘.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장.
와.
그러면
한 장당 5점이니 30점입니다.
30점입니다.
와.
네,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또 도전. 자, 이번에 도전할 종목은 Sticky Sticks예요. 자, Sticky Sticks는 주사위 3개가 있고요. 예를 들어 초록색이면서 머리는 한 개 그려져 있고 이렇게 웃고 있는 아이를 찾아라. 그럼 그걸 여기서 이렇게 콕 찍어 와서 먹는 거예요. 여기 해당되는 게 여러 개가 있으면 여러 개를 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혼자 이렇게 던지고 찍어오고 던지고 찍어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1분의 시간을 드릴 거고 몇 개의 타일을 먹어온 타일의 개수당 1점을 반영해서 점수를 드릴 겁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잭님.
네.
네. 도전하는 방법 아시죠?
네.
주사위 예, 집으시고 시작하면 주사위 굴리고 시작하시면 돼요.
네.
자, 시작. 오, 많다 많다.
오.
오, 보너스.
오!
오, 많아요 많아요.
우와!
또 또 또. 오, 없으면 얼른 다시 굴리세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오!
5점.
오!
<laughs> 네.
없다 싶으면 빨리 도전.
오, 많을 것 같아. 많을 것 같아.
스마일.
오늘 큰일
있어.
없다 싶으면 그냥 도전. 오,
오,
오, 많다, 많다.
많다.
보너스. 그렇죠. 자, 얼른, 얼른.
오, 주사위 운이 좋으신데요? 오, 오호, 오호, 오호.
5, 5,
없어, 없어, 없어. 오? 오?
3, 2.
아, 아,
응? 자, 좋아요.
네.
자, 그럼 완료됐고요. 타일 몇 개인지 개수 세주세요.
볼까요?
많이 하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두 개.
우와. 그럼 22점.
야.
22점.
네. 참 잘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그 바오밥 챌린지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중간에 아, 내가 좀 아쉬워요. 어떤 종목이 뭔가 더 도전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언제든 재도전 하시면 돼요. 단 바오밥 챌린지는 그 마감 시간이 있어요. 그 마감 시간 안에 어쨌든 요번 행사에서 지정된 세 종목이든 네 종목이든 모두 도전을 해서 그 총점을 기록해서 이제 운영 테이블에 이렇게 갖다 제출을 하면 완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예를 들어 도블 18점이 좀 아쉽다. 그러면 다시 도블 테이블로 가서 도전을 하면 되고요. 도전을 해서 예를 들어 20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요 스티커로 여기 다 운영 테이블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예쁘게 붙여주신 다음에 여기에 다시 20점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자기 점수를 업그레이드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흡족하다 싶으면, 그리고 절대 마감 시간 잊으시면 안 되고요. 여기 연락처와 총점을 적어서 운영 테이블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리를 뜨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바오밥 챌린지는 마감되고 나면 사람들이 이 미션지를 내잖아요. 그럼 그때 즉시 즉시 순위를 계속 체크를 했다가 마감 시간 끝나고 나서 5분 정도 지나면 이게 정산이 다 돼요. 그럼 바로 예를 들어 3등까지 상품을 준다, 5등까지 상품을 준다. 이제 그때그때 다르거든요. 그 정해진 범위 안에서 자기가 등수에 드는지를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하시고 바로 상품을 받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출하고 나서 자리 뜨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혹은 예를 들어 뭐 한 1시간 반이다 2시간짜리 긴 한 회당의 타이밍이 긴 바오밥 챌린지도 있을 수 있어요. 인원이 많을 때는. 근데 나는 뭐 앞에 30분 정도 참여했어. 제출했어요. 그러면 잊지 말고 마감 시간 되면 바오밥 챌린지 부스로 빨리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때 내가 순위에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시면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바오밥 챌린지 운영 방법 설명을 마무리 드리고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